안녕하세요, 동입니다. 오늘은 쿠키런을 까볼 겁니다. 저 떼탈출에 성공을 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까고 있는 겁니다. 미소님이 그나마 감기에 걸려서 걱정이네요. 제발 새로운 거 왜 안 나와? 어, 새로운 거 왜 이렇게 안 나오지? 오늘은 와사비 기억의 섬을 해볼 겁니다. 와사비! 뭐야, 여기. 여기 가볼게요. 음, 뭐 오늘은 와사비 특집이니까 와사비에다가 뭐 불정으로 어차피 어, 일단 가볼게요. 와사비. 어, 여기 독약 지역이다. 아, 이걸 기억하네. 음, 가보죠, 여러분. 아, 뭐 쿠키로 하면 우리가 말을 안 하게 되는 느낌이다. 맞다. 어, 이거는 후루룩.
야, 그래. 야, 이래도 산다. 야, 어, 나 대단한 거 아니니? <laughs> 이거 아니고. 여러분, 솔직히 대단한 거 아니에요, 이 정도면? 어, 역시 난 대단해. 오해하지 마세요. <laughs>
하, 하, 하.
귀신, 귀, 귀, 귀신의 목소리인가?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사실 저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계속 보고 있었어요.
맞아요. 그래서 속이고 있었죠, 여러분들을. 아, 미안합니다. 너 이거 패턴이 뭐야, 패턴. 야, 패턴이 뭐냐고.
쿠키런에서 쿠키런을 만들고
아니, 패턴은, 아니, 알려줘야 할 거 아니야. 내가 바로 할 거면.
이 지옥 그건가요? 그 먹는 거? 아, 이거 보스는 끝났는데 이미. 아, 나 보스 보고 싶은데.
저걸 못 먹었다. 안 돼. 야, 이거, 그 뭐지, 악마 젤리 같은 거 하는 게 되게 어려워. 여러분, 너무 어려운 거 아닙니까?
자신은 못하는 거지 뭐.
야, 나도 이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라고.
저도 알아요.
아니, 왜 바뀌어?
오늘 가능성 많은데.
지금 좋아.
뭔가 성공할 것 같은데요, 여러분?
좋아, 좋아, 좋았어.
아이고, 아까워. 안 돼! 아이고, 아까워.
아, 아깝다. 쪽쪽쪽, 아까워.
뭘, 음, 좀 이상한데.
응. 응.
뭐지? 여러분, 이거 오류 걸렸나봐요. 이런 거 다 안 좋은 거니까.
어. 아.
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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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. 어, 뭐야, 이거. 뭐, 약간 새로운 맵 같은데? 아, 그걸 선택해서 그렇구나.
그거 도박물지 그거 나왔어요?
이씨. 으, 이 독약.
어, 유튜브에서 나쁜 말이. 절대 따지 마세요.
뭐라고? 으, 복수할 거야, 이 와사비. 일본에 와사비 초밥 같은 거 있지 않나?
나는 절대 저러지 않는데.
일본인, 일본인처럼 나빠.
어제 난 저런 말 안 하는데.
야, 하지 마라.
내가 오늘 음, 음,
음, 벌써 삼백 개 가나요? 근데 여기서부터 조심해야 돼.
삼백 개 안 가는데.
이렇게 먹었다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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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이.
아,
아, 이동 점프를 해야죠.
아까보다 점수가 더 안 좋음.
아, 아까워.
에이, 안 해, 안 해.
아까워. 아까운 박수. 구와, 구, 보스 못해요? 항상 왜 가운데 걸 뚫어? 가운데 걸 봐요. 가운데 걸.
아, 진짜 아깝네. 와사비 시럽 맛이 궁금하니.
생명이에요? 궁금해요? 궁금해요? 준비됐나요?
이거야.
아, 점프하지 말고 그나가요. 오늘은 좀 성공하겠네요.
아니야. 예언을 믿으면 안 돼. 아주 그러니까 내가 조심할 거야.
집에 안 왔으면 안 왔으면 여기 오류가 난 거야.
아니, 먹었어야 되는 게 안 먹혀. 그건 뭘까?
너무 빨라서.
오케이! 후후후. 오케이, 빠레, 오케이, 빠레. 팁. 어, 약간 장애물이나 자력이 있나 보네. 나 파괴 조합이 있다 이거지.
밖에 수업이면 개가 날 텐데 젤리코.
이렇게 해보자.
여기 문어 있었어요?
있었는데.
잘 몰랐네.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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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, 먹어, 먹어.
아, 귀여워, 문어. 그거 아세요? 여기 진흙탕이에요.
어, 위험해.
여기 들어가면 죽어요.
그러니까 구멍 구출이라고나 할까?
별로 오류가. 음. 이거 알죠? 엄청난 사실 알려줄게요. 엄청난 사실이라고 그런 건 아니고,
얘 왜 이렇게 타이밍이 느리냐?
제가 옛날에 말했듯이, 옛날 옛날에 언제 말했듯이 감기에 걸렸어요.
오, 보상받기. 오, 삼백 개.
함께
근데 뭐가 추가되는 거야?
몰라요.
약간 안 좋은 느낌이야.
아, 이제 해요, 저거 보스.
나 보스만 해야지. <laughs>
아, 보스 재밌는데 저도 한 번만.
에, 왜요?
이게 점프예요? 아, 슬라이드는 저거 맡으면 안 돼요?
안 돼요. 님도, 님도 안 해주잖아요.
아무거나. 진짜 한 판 해줄게요, 저는 한 판.
그러면 이거 하고요. 보스 배틀 따로 하시요.
아, 그냥 안 할게요. 아, 여기서 나 들어가는 거 보고 싶어.
이제 간다! 스프레이 찍찍 뿌려서 뭐 하나 점수 좀만 얻는 거지.
헐, 피 되게 안 꼈다. 안 깎였다. 아, 계속하기.
여러분, 여기서 끝나요. 그럼 이 편 기대해주세요.
어? 그럼 이만.
안녕!